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그 개인회생 진행 중에 한 가지 가끔 문제가 되는 사안인데요. 어, 개인회생이라는 것은 어, 내가 그 신청 후에 금지명령이라는 제도도 있고, 또 개시결정과 동시에 그 모든 강제집행이 금지 중지가 되는 효력이 있고요. 내가 개인회생 최종적으로 인가결정까지 받게 되면 이미 내 재산에 들어와 있던 모든 강제집행이 그 효력을 상실하는 실효가 되는 효력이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것이 부동산에 대한 경우인데요. 그러면 이 모든 경우에 다 내가 인가결정을 받게 되면, 개인회생과 함께 인가결정을 받게 되면 내 재산에 들어와 있던 이 강제집행들이 실효가 돼서 내가 재산을 처분하는 것이 가능해지는지, 그 개인회생 인가결정 후 강제집행의 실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하시는데 요즘에 특히 더 그런 문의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전국적으로 보면 뭐 수도권도 최근에 언론 기사들을 보면 아파트 가격을 비롯해서 부동산 가격이 조금씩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지방에 특히 경상도권 쪽에서 많이 전화가 오시는데 부동산 가격이 아주 많이 하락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떨어졌다고 전화 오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가능하면 개인회생 신청 전에 재산을 아파트를 처분하고 뭐 임대차로 전환을 하신 후에 신청을 하면 더 요건에 좋은 면이 있어서 그렇게 하고 싶은데 처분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죠. 어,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갖고 있던 부동산을 그대로 소유하신 채 절차를 진행해야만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어, 그럼 이분들이 어떤 걸 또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냐면, 그럼 내가 개인회생을 법원에 신청하고 나서 개시결정, 인가결정까지 받고 나면 그 이미 들어와 있는 가압류라든가 이런 강제집행들이 다 실효가 돼서 해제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그 이후에 부동산을 처분해서 임대차로 전환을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게 법률상 가능합니다. 내가 인가결정을 받게 되면 어, 그 은행에 잡혀있는 근저당은 없어지지 않지만 그 이외에 가압류 같은 이런 강제집행 들어와 있는 것들은 다, 어, 내가 해제 신청을 해서 말소하는 게 가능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은행과 협의만 되면 재산을 처분하는 것이 가능해지죠. 하지만 법원에서 최근에 제가 인천지방법원에서도 이렇게 그 보정서를 하나 받은 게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어, 변제계획 인가결정으로 부동산에 관한, 부동산에 관한 처분제한 등기가 말소가 된 후에 변제계획을 채무자가 이행을 하지 않게 되면 채권자가 불이익을 크게 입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그 강제집행 실효 시점을 제한하겠다, 이런 취지로 말씀하시고, 변제계획 안에 이제 십 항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보통 기타 사항들이 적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정형화되어 있는 변제계약 이외에 특별한 사항들을 적게 되어 있는데, 그 기타 사항에다가 어, 이분 같은 경우는 내가 법원에 납부하기로 한 월 변제금을 이십 회까지 어, 임치 완료했을 때 그때 강제집행의 효력이 상실되는 것으로 이렇게 작성해달라라고 보정을 내셨습니다. 이렇게 법원에서 개인회생 사건을 구체적으로 검토하시다가 어, 채무자께서 혹시 이 개인회생이라는 제도를 악용할 소지가 있거나 어, 재산에 들어와 있는 강제집행의 효력을 너무 일찍 어, 실효시키게 되면 채권자에게 큰 불이익을 줄 수 있는 그런 면이 보인다고 하면 이렇게 법률 규정과 다르게 어, 다른 시점을 정해서 그 실효 시점을 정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삼 년을 변제를 하겠다면 그 삼 년 변제가 종료됐을 때, 그러니까 변제가 완료됐을 때, 아니면 변제 기간 중에 이분처럼 특정 시점을 정해서 그때까지 변제가 완료돼야만 강제집행의 효력을 실효시켜주겠다, 이렇게 특별하게 제한을 두고 인가결정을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 개인회생 신청과 내 재산의 부동산에 들어와 있는 강제집행 효력의 실효 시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법률의 기본 원칙은 인가결정과 동시에 모든 강제집행이 실효되게 되어 있지만, 이렇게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그 강제집행의 어, 시점을 다르게 정해서 인가결정을 받으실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개인회생 제도를 통해서 차후에 인가결정 후에 재산을 처분하고자 한다고 해도 어, 이렇게 원칙적으로는 그렇지만 다른 시점을 정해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도 고려를 좀 하시고 전문가와 상의를 받으시고 어, 진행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